더불어민주당 성남 중원구 국회의원 이수진입니다. 지난 12월 3일 저는 성남 중원구에서 가족들과 함께 이제 곧 잠자리에 들려고 TV를 켰습니다. 그리고 불법 포고령을 읽는 모습을 확인했습니다. 가족들과 작별을 하고 국회의원의 본분을 다하기 위해서 10시 반 그 시각 서울 여의도 국회의사당을 향했습니다. 빨리 의원들이 국회에 들어가서 이 불법 계엄을, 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서, 불법 계엄을 막기 위해서, 국민들과 함께 힘들게 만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국회를 향했습니다. 국회에 도착하자 경찰들이 국회의원의 국회 진입을 막았습니다. 정문을 닫고 못 들어가게 막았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국회의원들은 담장을 넘어서 다리를 쩔뚝이며 국회 본청으로 달려갔습니다. 전속력으로 달려갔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이 불법 계엄을 해소하기 위해서, 법적으로 합법적으로 계엄을 해제하기 위해서 국회 보좌진들과 그리고 시민들께서 계엄군의 구단발 장갑차를 막고 총칼을 들고 국회에 진입하는 군인들을 막으며 불법 계엄을 해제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어떻게 했습니까? 6시간 동안 잠잠무소식 다시 제2의 계엄을 획책하려고 시도를 하지 않았습니까? 이 모든 것들이 그런 윤석열이 자신이 잘못한 것을 반성하고 국민들께 석고대죄하고 망가진 민생, 망가진 경제, 떨어진 국격, 외교 안보 이 위기를 미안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뻔뻔하게 풀려나와서 다시 대한민국을, 우리 국민들을 이간질시키고 갈등의 도가니 속으로 빠져들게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내란수계 불법 계엄을 획책한 자를 석방할 수 있단 말입니까? 검찰 총장 심우정 법을 어겼습니다. 일반 국민들은 날짜로 계산했습니까? 시간으로 계산했습니까? 날짜로 계산하던 일반 국민들은 억울한 거 아닙니까? 돈과 권력이 있으면 법 앞에 평등하지 않고 법 위에 서 있습니다. 그게 이번에 윤석열 내란수계 석방의 전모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국회에 뛰어가서 계엄을 해제하고 대통령을 탄핵하고 헌법재판소의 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세운 대한민국입니까? 대통령 하나 잘못 뽑아서 우리가 힘들게 쌓아올린 대한민국의 평화와 국민들의 안위를 내줄 수는 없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헌법재판소의 탄핵 인용, 잘못했으면 잘못에 대해서 벌을 받고 심판을 받아야 됩니다. 그게 정의 아닙니까? 대한민국 국민들께서 세금 열심히 내시고 열심히 직장 다니고 결혼하고 아이 키우고 또 어르신들 힘들어도 조금씩 조금씩 주변 분들과 함께 나누고 그렇게 훌륭한 대한민국 만들어가는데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권력을 가지고 횡포를 부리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렇게 놔둬서는 안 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손잡고 저녁 7시 광화문 광장으로 함께해 주셔야 됩니다. 윤석열 내란수계 파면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하셔야 됩니다. 헌법재판관들을 협박하는 극우 유튜버들, 극우 세력들의 준동에 함께 맞서야 됩니다. 대한민국을 지키는 데 있어서 우리가 함께 손을 잡고 나서야 됩니다. 이 자리에 계신 국민 여러분, 제가 이렇게 와서 여러분들께 호소하는 이유는 윤석열을 파면한다라는 헌법재판소의 심판이 나와야 합니다. 그것이 국민들을 지키는 길이고 정의가 바로 선 민주주의 대한민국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이 지켜주신 민주주의, 국민들이 지켜주신 민주주의, 저희 대한민국 국회에서 지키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함께 손잡고 지켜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불법 부당한 내란수계 윤석열을 파면하자! 파면하자!
파면하자! 파면하자! 불법 부당한 내란 수괴 윤석열을 파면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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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면하자!